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아, 골프를 잘 치는 어, 고수는 어, 하수와 이제 어디가 다른가, 아, 이런 어, 내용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에, 오늘 어, 제가 얘기하는 것은 미국의 골프 다이제스트가 어, 스윙을 이제 분석을 해서 어, 그 결과를 어, 발표했습니다. 아, 미국에 사는 그 골퍼 삼만 명 정도를 어, 대상으로 해서 어, 어, 골프 측정 장비인 그 골프텍을 이용해서 어, 분석을 했습니다. 어, 핸디캡 그 한 이십, 그리고 이제 싱글, 어, 그리고 이제 최상급 투어 프로까지 예, 총 그 삼만 명 정도 그 데이터를 분석을 한 결과, 아, 고수와 하수의, 하수 간의 어, 스윙 차이는 이제 어디에 있는가, 아, 어, 여섯 가지 측면에서 그 차이를 어, 밝혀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차이를 어디에서 차이가 있는 것인지를 어, 여러분이 좀 알게 되면 어, 스윙을 더 교정하고 더 좋은 스윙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 백스윙 어, top에서 이제 엉덩이가 어느 정도 움직이는가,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고수와 하수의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아, 고수는 이제 타격 방향, 그러니까 이제 오른손잡이인 경우에 이제 왼쪽을, 어, 왼쪽으로 향해서 어, 백스윙 top에서는 약 삼, 삼 점 구 인치 정도가 이제 왼쪽으로 움직여서 백스윙을 이제 합니다. 아, 그리고 하수는 어, 약 이 점 오 인치 정도, 이 정도만 이제 왼쪽으로 움직이고 움직여서 백스윙을 이제 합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백스윙을 하면 어, 이제 어깨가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예, 몸통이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체중 이동을 해서 회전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아, 실제는 이제 상체 하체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어, 상체 하체를 이렇게 꽈야 되는 어, 그런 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하체는, 그러니까 엉덩이는 어, 왼쪽으로 어, 골프를 잘 치는 사람은 더 많이 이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어, 삼 점 구에서 이 점 오를 마이너스 정도 하면 어, 일 점 사 정도, 어, 그러니까 아, 약 일 점 오라고 보면 어, 약 삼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 점 칠 센티미터 정도가 어, 백스윙을 할 때 엉덩이가 왼쪽으로 프로는 어, 더 많이 고수들은 움직이더라. 아, 그런 것을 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하수는 이제 이 점 오 인치 정도만 어, 왼쪽으로 움직이고, 그러니까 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꼬리뼈가 어, 백스윙 top에서 왼쪽으로 목표 쪽으로 어, 더 많이 움직이는 것이 이제 고수들이 잘 친, 어, 고수들의 특징이더라. 예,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shoulder tilt at the top. 그러니까 백스윙 top에서 어깨가 얼마나 이제 기울어지는가, 아, 이런 어, 비교가 이제 비교를 했습니다. 고수는 백스윙에서 어깨가 아래쪽으로 삼십육 도 정도가 이제 감깁니다. 아, 그러나 하, 어, 하수들은 어깨를 아래로 돌리지 않고, 어, 어깨를 좀 수평으로 돌리듯이, 에, 이렇게 돌리기 때문에 이십구 점 육 도 정도밖에 돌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약 십 도가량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 어깨가 아래쪽으로 십 도를 더 낮게 백스윙을 한다, 아, 그런 뜻입니다. 아, 고수들은, 아, 그러나 이제 고수들은 좀, 어, 왼쪽 어깨가 낮게 해서 백스윙을 하는데, 하수들은 왼쪽, 어, 어깨가 수평으로, 그러니까 많이 떨어지지 않고, 어, 좀, 어, 십 도 정도 차이가 나도록 약간 들려서 이제 백스윙을 한다, 이제 그런, 어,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아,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임팩트 할 때 이제 엉덩이를 돌리는 것입니다. 임팩트를 할 때 고수들은, 어, 골반이 삼십육 점, 삼십육 도 정도가 오픈이 된 상태에서 공을 치고, 어, 하수들은 예, 십구 점 오 도밖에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공을 칠 때는 이제 상체 하체가 이렇게 분리가 돼서, 어, 어, 골반이 먼저 돌고, 어, 기다렸다가 이제 어깨가 따라가서, 어, 피니시에서는 어깨와 골반이 속도를 맞춰서 이제 피니시를 하는데, 공을 치는 순간에는 이 골반을 훨씬 더 많이 오픈을 해서, 어, 공을 칩니다. 아, 고수들은 얼, 그, 골반을 많이 열어서 치기 때문에 그만큼 강력하게 이제 스윙을 이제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임팩트 할 때 이제 엉덩이를 얼마나 이동시키는가, 이제 그 차이입니다. 고수들은 타겟 쪽으로 일 점 육 인치 정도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을 하는 순간에 에, 엉덩이를 얼마나 왼쪽으로 움직여서 체중 이동을 해서 치느냐, 이제 이런 차이입니다. 아, 타겟 쪽으로 고수들은 일 점 육 인치 정도, 그러니까, 어, 일 인치면 이 점 오 센티미터니까 약 이 인치라고 보면은 약, 어, 사, 어, 사 센티미터 정도를 타겟 쪽으로, 어, 이동을 해서 이제 공을 치는 편이고, 어, 하수들은, 어, 그냥 영 점 사 인치 정도만, 그러니까, 어, 거의 그 영 점 사 인치면은, 어, 일 인치가 이제 이 점 오 센티미터니까 약 그, 어, 일 센티미터도 이제 움직이지를 못하고, 어, 공을 칩니다. 어, 체중 이동을 충분히 못하고 친다는 그런, 어, 어, 뜻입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임팩트 할 때 어깨 기울기입니다. 아, 앞서서는 이 백스윙에서의 이제 어깨 기울기인데, 에, 이번에는 이제 임팩트 할 때 어깨 기울기를, 어, 이제 비교를 했습니다. 임팩트 할 때 어깨 기울기는 고수들은 임팩트 할 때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아래쪽으로 많이 이제, 어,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어, 삼십구 도 정도가 이제 내려가서 오른쪽 어깨가 낮게 해서 공을 치고, 어, 이제 하수들은, 어, 양쪽 어깨가 비교적 이렇게 평행을, 어, 이룬 상태에서, 어, 오른쪽 어깨가 이십칠 점 오 도 정도만, 어, 낮게 기울여서 이제 어깨 기울기가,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공을 칩니다. 그러니까 약 십일 점 오 도, 어, 십 도 정도를 오른쪽 어깨가, 어, 높게 이제 그 하수들은 공을 치는 편이, 어, 치는 편입니다.
어, 다음은 이제 여섯 번째는 어, 피니시를 할 때 어깨를 어느 정도 펴는가 이제 하는 것입니다. 고수들은 이제 팔로스루가 끝나고 피니시 동작 시 어깨를 아주 활짝 펴서 피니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어, 당당하게 왕처럼 이제 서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 하수들은 어깨가 제대로 펴지지 않고 이렇게 엉거주춤해서 어깨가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스윙을 마무리하고 맙니다. 어, 예, 요약을 해서 이제 가, 어, 설명을 하자면, 어, 공을 잘 치는 고수들은 예, 머리는 이제 많이 고정을 해서 공을 치고 또 몸은 어, 과감하게 꽈서 어, 어깨 회전을 이제 제대로 잘 이제 합니다. 아, 그리고 어, 엉덩이를 어, 잘 그 체중 이동을 하면서 어, 하체를 많이 열고, 그러니까 골반을 많이 어, 연 상태에서 공을 치고 어, 하체로 스윙을 전체적으로 컨트롤을 하는 편입니다. 아, 그리고 많이, 마지막 피니시 동작에서는 어, 아주 그 완벽하게 아주 활짝 펴는, 어, 당당하게 어, 끝내는 어, 그런 어, 동작을 취합니다. 어, 지금까지 여섯 가지 그 공을 잘 치는 고수와 또, 어, 좀 못 치는 하수 간의 예, 동작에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는가, 아, 이런 것을 비교를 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중요한 것은 이 평균치를 갖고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자기가 그 유연성이라든가 가동성, 아, 이런 걸 생각을 해서, 어, 자기가 할 수 있는 정도까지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어, 몸이 그 유연하지 않다든가 또 나이가 들어서, 어, 몸이 좀, 어, 유연성이 많이 부족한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이 체중 이동을 좀 많이 한다든가 또 틸트를 좀 많이 한다든가 어깨 기울기를 많이 한다든가 이런 걸, 어, 하다 보면은, 어, 스윙의 밸런스가 이제 깨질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자기에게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아, 이 여섯 가지 동작을, 어, 참고를 하셔서, 어, 스윙을 더 잘 할 수 있기를, 어, 기대를 합니다. 아, 이상, 어, 공을 잘 치는 이제 고수와 또 좀 못 치는 하수 간의 스윙에 있어서 어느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지, 에, 그 골프텍을 통해서 분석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참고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어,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